자 우리가 부킹하면 자 기본 말네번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한번 탐색전이에요. 탐색전 우리 형님 아우님 선보러 갈때 탐색 여자친구 소개받을 때 탐색하잖아. 집이, 집이 어디냐 물어보고 뭐 좋아요. 이제 이 번으로 또 탐색 하는 거야. 아 집은 어디냐 그러고 뭐뭐 뭐 좋아하냐 그러고 결혼 몇번 해봤냐고 물어보고 아 이혼 세번 했어요. 아전 다섯 번 했습니다 이렇게. 그다음 삼 번. 탐색하는 거야. 3번 어깨거리. 그런데 돌리지 마. 이렇게 들어주는 거야. 다시 한번. 3번. 지금 막 처음 잡은 여자잖아. 이렇게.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오면 여자가 돌아서니까 한번 쉬어주는 거야. 이렇게 쉬어주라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안세진이 다섯 개 발로 노는 법이에요. 다섯 개 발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돌려보고. 다시 한 번, 건너가고, 건너와서, 돌려보고. 자, 그러면 이제, 가운데 들어와서, 2번 발로, 도장 찍기. 자, 요선으로요선으로 1번, 4번. 똑같은 거 손만 바꾼 거예요. 똑같은 거. 이렇게, 4번. 요게 이제 기호에 따라서, 여자가 어지러워하면, 예, 우리 남자분들도 이렇게 1번, 4번 하면 어지럽다고 그러는데, 진짜 내가 지금 해보니까 어지럽네요. 1번, 4번 해보니까 머리 핑크네. 어제 홍콩을 갔다 와서 그런지 그래서 2번, 1번. 왜 손만 바꾸는 거야? 2번, 2번. 그 다음에 3번 발. 여기서 들어주기. 다시 한번 또 3번 발. 이번에는 기호에 따라서 나는 허리로 가고 싶어. 그럼 허리로 가는 거야. 3번 발을. 그래서, 몰아주고. 그래서 여기서 또사박 줘도 되고. 사박 줘도 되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그대로 2번 발돌아와서 다시 이번에는 왼손 도장 찍기. 그사박 주고 이번에요손 잡고. 오른손 잡고. 1번, 4번. 1번. 2번. 3번. 4번. 그래서 2번 돌아와서 이걸 잡아서, 또 역시 두 번. 그러니까 여성한테 춤을, 기술을 많이 쓰려고 그러면 안 돼요. 여성한테는, 그죠? 편안하게 해주면 뺀지는 안 맞아요. 여성한테 막, 요란하게, 춤추고, 춤출고 보였죠. 무도장 가면 요만한 공간도 안 나와요. 요만한 공간도. 제가 마아서 알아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도 갔다 왔는데, 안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올라 돌아가서, 이렇게 해서, 또 돌았으니까, 4번. 또, 요손 잡고. 1번, 4번. 1번. 2번. 이 쉬운 것 같아도 손맛이 틀려요. 손맛이. 이렇게. 그래서 또요손 잡고, 가운데 들어와서 2번. 다시 한번 또, 여기 와서 2번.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 3번 어깨 거리. 자, 여기서 들어주고. 이런 식으로. 4번 주고. 자, 이제 치료하잖아. 그럼 요손 잡고. 7번. 7번. 5가니까 또 1번. 이런 식으로. 그래서 또가운데 돌아와서 돌려주고. 똑같아, 두 번씩. 이렇게? 네, 두 번씩. 그또가운데 들어와서. 3번으로 어깨 거리 어깨 거리 보내주고. 다시 한번또 3번. 감아주고, 3번 발로또 반대로 감아주고. 지금 다섯가지 발로 노는거예요그래서 1번 또 가운데 사박주 항상 사박을 주셔야 돼부 사박을 자이번에는 1번 발로 손바꿔가서 자 1번 더강기 1번 1번 또 1번 어은어지러우니까 4번 자 여기서 1번, 또 7번, 7번, 7번. 그래서 또 1번, 또 3번, 또 4번. 이번에는 양손 잡고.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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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번, 7번, 앞에서 2번, 또 가운데 들어와서, 2번 또 가운데 들어와서 3번 자 3번 감아주고 또 3번 들어와서 3번 아마 이 정도면 한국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한국을 못 놀아서 우리 형님 아우님이 건물이 열채잖아그열채를 준단 말을 못하잖아. 한국을 못 넘기는데 어떤 여자가 음료수를 마시러 가겠어요. 그죠? 요렇게 하자면 한국 나올 거야. 그죠? 한국을 일단 넘겨야 나 집이 열채다 20채다, 몇고 뭐 하, 저기, 식당 가서 이 꽃이지. 한국을못 넘긴다니까, 지금. 한국을못 넘긴 상태에서, 지금 문조장도안 가본 사람이 이런 거 배운다니까? 외국 볼기? 예? 그지고 막, 후까시, 반후까시. 바로 아웃이야. 여기서 아웃이다. 그죠? 어때, 여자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얘기는 맞겠죠? 일단, 그래서 여자가 세 곡을 잡아주면, 더 이상 제 추추지 마, 또, 주제 넘게. 그때는 바로 손목 잡고. Uh -huh. 식당가서 집이 열 체다 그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호적등본 갖고 아니 등기등본 갖고사 봤어, 진짜 통장 갖고나야더라고 그러니까 여자만나면 통장 보여주더라니까 난 잔고가 2억 3천 5얘이라고 거기에 넘어가는 여자 봤어요 진짜로 음. 넘어가더라고 여자들이 그러니까 형님들이 돈이 많아도 세곡을 못넘기면 여자들이 식당에 안 따라온다니까 그래서 춤잘치는게 중요한게 아니고 우리 형님들이 무더, 지금부터 365일 무도장사 살아도 재미도 못 따라가. 그 사람들은 10년 전부터 무도장사 살아요. 알잖아. 무도장사 맨날 오는 남자 있다니까. 50%가 매일 와. 나도 못 따라가 그런 사람들. 나도 먹고 살아야지 하고 나려면 춤으로 승부보는 게 아니고 편안하게 기술. 한국을 노래야. 돼 무슨 수를 쓰더라도 차라리 이것만 추더라도 차라리 이것만 잡고 하더라도 한국을 노래하고 무조건. 어, 무조건 한국어를 놀아, 그냥. 아, 안쓰시나 기술 이뭐 없어? 그럼 이거 어떻게든지 한국어를 놀라고. <laughs> 그래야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야. 춤으로, 지금 형님 나이에 춤 배워가지고 뭐춤 선생할 요뭐 고수 안 돼. 백년을 해도 고수 안 돼. 너무 잘하는 사람 많아요. 나보다 못, 나도 못, 나도 자고면 열등한 느껴 너무 잘하는 사람 많아서. 그러니까, 그렇지. 그래가지고 빨리 여사님 자감으로 따서 여생을 재밌게 살아야지. 고맙습니 <laughs>